개미들은 여기가 고점이라고 생각을 했고 여기서 숏포지션을 진입, 그리고 세력은 보기 좋게 이 백 케이 구간을 털어먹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이번에 개미들이 매수세가 붙는 구간이 또 여기거든요. 그러면 세력이 여기서 이제 개미들한테 고생 많이 했다라고 이제 여기에 붙는 개미들을 태우고 이렇게 올라갈까에 대해서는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상승 추세에 대한 수익 실현, 개미들한테 물량을 떠넘기기 정말 좋은 구간이 여기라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차트진이고요. 결국 제가 생각한 것처럼 한 번의 추가 상승, 그리고 나서 비트코인 가격이 조정을 받은 모습입니다. 제가 백육 케이 구간을 좀 생각을 해보고 있다라고 했죠. 결국에는 하락 divergence까지 만들어주고 나서 하락을 할 거다. 그 가격대를 백육 케이쯤으로 보고 있다. 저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고, 비트코인은 영상을 올린 시점부터 추가 상승을 보여준 이후에 백육 케이 구간에 도달을 하고 그대로 추세가 좀 꺾인 모습입니다. 제가 지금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게 이 백 케이 윗구간부터는 개미가 꼬였다라고 했죠. 이게 핵심인데, 기존에는 여기서부터 일봉에서 상승 divergence 이렇게 세 번의 저점을 갱신을 했지만 상승 divergence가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하락장이 끝이 났다라고 했고요. 그리고 나서 상승장의 시작, 이 구십 케이 구간을 돌파를 한 시점부터는 숏 버튼을 빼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숏 버튼을 빼야 된다. 왜냐면 개미들은 이 하락장을 경험을 했기 때문에 아직 이 상승 추세를 인정을 하지 않고 계속해서 의심을 하면서 이 추세에서 숏 포지션을 들어갈 거다. 하지만 하락할 것처럼 하면서 결국 다 말아 올릴 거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개미들이 가장 많이 숏을 들어가는 이 구간, 이 백 케이는 깨질 수밖에 없다. 왜냐면 지금까지 계속해서 숏 포지션을 털고 올라갔는데 숏 포지션이 가장 많이 몰리는 이 백 케이 구간을 태우고 내려갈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백 케이를 돌파를 해줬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저번 영상에서 여기는 개미들이 추세를 인정하고 꼬이는 구간이기 때문에 한 번의 추가 상승 이후에 조정을 좀 생각을 했고요. 현재까지는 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 시나리오가 잘 흘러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난 관점은 모두 차트 진 관점 텔레그램에 남겨져 있습니다. 뭐 상승장을 예측을 했는지, 그리고 구십 케이 돌파와 이 백 케이 구간 돌파를 예측을 했는지, 어, 모두 확인이 가능하니까요. 뭐 못 믿어오시다면 한 번씩 입장을 해주시면 좋을 듯 하고, 그리고 앞으로 다가오는 이 불장, 불장 대응에 댓글과 더보기란에 있는 텔레그램 입장을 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제가 구독자 이만 명을 찍어보고 싶다라고 해서 구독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뭐 많은 분들이 눌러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감사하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만 명까지 지금 삼천 명 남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신 여러분이 한 번씩만 눌러주신다면, 어, 빠른 시일 내에 도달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면 좋은 관점으로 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서론은 여기까지 하고 관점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저는 이 백 케이 구간이 깨져야 된다라고 봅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이 핵심은 백 케이가 깨지는 거다. 제가 좀 계속해서 유지 중인 관점인데 지금까지의 상승 추세는 개미를 태운 추세가 아니에요. 개미를 태운 추세가 아니라 개미들이 이 상승 추세를 인정을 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숏포지션만 치는데 청산을 당했죠. 그리고 명확한 저항 구간인 백 케이까지 뚫어주었고, 그러니까 지금 이때부터는 개미가 이 추세를 인정을 하고 꼬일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다음 불장을 노리는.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개미들이 좀 매수를 하기 시작을 했다라고 보고 있는데, 그리고 나서 주말간의 행보가 있었어요. 지난 이 구간에서 알에스아이 매수 강도를 보게 되면 가격이 고점을 계속해서 높이지만 하락 divergence가 걸려있죠. 하락 divergence가 걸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추세가 매수 강도가 점점 약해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그 과정에서 이 채널을 돌파를 하려는 시도가 있었습니다. 이 상승 채널을. 그러니까 이때 제가 진과 함께 말씀드렸던 내용이 네 시간 봉에서 하락 divergence가 걸려있는 시점에서 이 구간을 도달을 한 거라서 이 채널 돌파가 페이크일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제가 이 구간, 이 구간에서 숏포지션 수량을 좀 늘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결국 제 생각대로 페이크였죠. 그러니까 저는 이 과정이 결국 세력이 개미들에게 물량을 떠넘기고 수익 실현을 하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네 시간 봉 기준으로만 봐도 상승 채널 돌파 페이크 이후에 매도세가 강하게 발생을 하면서 내렸죠. 보면 매도세가 강하게 발생을 한 모습이고, 그러면 주말간 여기서 진입을 했던 롱 포지션은 한번 털렸고, 그 다음 개미가 저점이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구간은 어딜까요? 여기죠. 이 백일 점 오 케이 구간. 이 구간이 어디냐면 제가 저번에 뚫릴 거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 추세선이에요. 이 저항을 받던 추세선을 상승 돌파를 하게 되면 retest를 줬을 때 지지를 받게 된다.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죠. 그러면 개미들이 이 다음 상승 추세에 올라타기 위해서 어디서 매수를 하게 될까요? 이 구간이죠. 이 구간은 다시 개미들의 매수세가 붙는 겁니다. 지금 보면 어느 정도 좀 매수세가 들어와서 지켜주고 있죠. 하지만 여기가 뚫리기 이전에 개미들은 여기가 고점이라고 생각을 했고 여기서 숏포지션을 진입, 그리고 세력은 보기 좋게 이 백 케이 구간을 털어먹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이번에 개미들이 매수세가 붙는 구간이 또 여기거든요. 그러면 세력이 여기서 이제 개미들한테 고생 많이 했다라고 이제 여기에 붙는 개미들을 태우고 이렇게 올라갈까에 대해서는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상승 추세에 대한 수익 실현, 개미들한테 물량을 떠넘기기 정말 좋은 구간이 여기라는 거죠. 제가 계속해서 이 백 케이, 많은 사람들이 이 추세에 대한 고점이라고 생각을 했던 이 구간은 결국 뚫릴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개미들이 계속해서 숏포지션을 치고 있으니까. 그리고 뚫렸고 숏포지션은 청산을 당했고, 하지만 저는 결과적으로 여기 돌파가 페이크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숏을 털어먹기 위한 상승이었다라고 봐요. 그리고 개미들한테 물량을 떠넘기기 위한 상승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은, 지금은 이 구간은 수익 실현을 할 타이밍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여기서는 올려도 개미가 올리는 거고, 세력이 수익 실현을 하기 시작을 하면 결국에는 빠질 거다. 그리고 이 백일 점 오 케이 구간은 뚫릴 거고 결과적으로는 백 케이 구간도 뚫릴 거라고 생각을 한다. 이게 지금 제 관점입니다. 그리고 씨피아이. 오늘 씨피아이 발표가 있어요. 예상치를 부합만 해도 강세장으로 진입을 할 거다라는 게 좀 대부분 생각인데 제 생각은 조금 다르거든요.
씨피아이 발표가 예상치를 부합을 하게 되면 그만큼 개미들이 여기서부터의 상승 추세를 더욱 신뢰하는 재료가 될 테고, 그럼 오히려 세력이 더 윗구간에서 털어먹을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결국엔 씨피아이 발표를 보고 나서 뒤늦게 올라타는 건 개미들이에요. 그래서 저는 씨피아이 발표가 예상치에 부합을 한다라고 해서 가격이 급상승을 한다라고 해도 결국은 세력의 수익 실현을 하게 될 거고 말아내릴 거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 말이 백 퍼센트 정답은 아니지만 저는 여기서 상승 추세가 급격하게 나온다라고 해도 올라타는 불타기는 좀 위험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여기 몰려있는 지지 구간 그리고 롱 포지션은 털어먹는 하락이 나올 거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추세에 대해서 과연 어디까지 조정을 줄까를 생각을 했을 때 저는 이 백 케이 구간이 깨져야 된다고 했죠. 현재 개미들의 평단은 대부분 백 케이 위로 좀 형성이 되어 있을 거다. 그래서 이 상승 추세에 대한 최소한의 되돌림, 최소한의 되돌림만 주어도 결국에는 여기에 형성되어 있는 롱 포지션은 좀 털릴 거라고 봐요. 고점 기준해서 약 뭐 칠 퍼센트 정도가 빠지는 건데, 여기서 이 추세에 대한 영 점 이삼육 되돌림만 줘도 이 채널에 진입을 한 사람, 그리고 이 추세선에서 진입을 한 사람, 이 백 케이에서 진입을 한 사람, 이 사람들은 결국 이 정도의 되돌림만 줘도 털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구간이 약 구십팔 케이쯤이 되고요. 그리고 일봉의 이십이 평도 이쯤에 형성이 되어 있어서 여기는 좀 강하게 지지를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도 매수세가 좀 꽤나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까지 만약에 좀 악독하게 털어먹는다 라고 하게 되면 이 영 점 삼팔이 구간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이 상승 채널 하단에 진입을 한 사람들까지 털어먹는 거예요. 뭐 가능성이 없다고 보진 않습니다. 다만 이 아래로 내려오기는 저는 좀 어렵다고 봅니다. 저는 결국에는 이 영 점 이삼육 되돌림과 영 점 삼팔이 되돌림 구간, 이 구간 아래로 내려오는 하락은 많이 어려울 것 같아요. 결국 이 과정도, 제가 생각하고 있는 이 조정뷰의 과정도 결국 개미를 털어내고 다시 올리는 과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엔 과도하게 여기까지 뺄 거라고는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상승 추세에 대한 되돌림 영 점 이삼육과 그리고 영 점 삼팔이 이 구간이 제가 보고 있는 조정부가 맞다면 저점이 될 가능성이 꽤나 높은 구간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댓글이 있었어요. 제가 지금 여기서 조정을 보고 있다라고 해서 현물을 다 팔아야 될까요? 알트를 다 팔아야 될까요? 라는 댓글이 있었는데, 저번에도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지만 결국 다음 상승 추세, 이 고점을 넘는 불장이 오게 된다면 그때는 비트코인이 주도를 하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내려가는 알트 불장을 좀 생각을 해보고 있거든요. 저는 다음 불장은 알트 불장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이미 비트코인은 많이 올랐어요. 비트코인이 십오 케이에서부터 오른 거거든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같이 올랐습니다. 이 과정에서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꺾인 적이 없어요. 그럼 뭐라고 해석을 해볼 수가 있냐? 지금까지의 상승은 비트코인이 주도를 했다면 그 다음 상승장에 왔을 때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꺾였다. 그리고 그 자금은 알트코인으로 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알트코인에 대해서 좀만 말씀을 드리고 나서 영상을 좀 마무리 해볼게요. 왜 알트코인 불장을 좀 생각을 해보고 있는지. 비트코인 dominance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이 있기는 한데 왜 보는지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뭐 이게 내려가야 알트불장이 온다라는 소리는 들어보셨을 건데, 쉽게 생각을 하게 되면 비트코인이 시장에서 차지하는 점유율입니다. 그리고 이번 상승장 동안 이 점유율은 계속해서 우상향을 했고요. 자, 그러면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오르는데 시장 점유율이 같이 계속해서 올라간다. 그럼 시장에 들어오는 자금이 비트코인으로 계속해서 가고 있었다라는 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 있죠. 왜 내가 산 알트코인만 안 오르냐? 비트가 일억을 넘게 찍었는데 왜 몇 년간 물려있는 내 코인이 안 오르냐? 그건 시장에 들어오는 자금이 비트코인으로 가고 있었기 때문이죠. 상처가 되는 말일 수도 있는데 여러분이 보유하고 있는 알트코인으로 자금이 가지 않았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리고 저는 이제 곧 비트코인 dominance가 꺾일 때가 됐다라고 봐요. 보면 하락 divergence가 걸렸고 고점 갱신, 그리고 이번에도 한 번 더 고점 갱신을 한 상태에서 하락 divergence가 걸렸거든요. 그럼 계속해서 비트코인 dominance 상승 추세의 힘이 약해지고 있다라는 건데, 이 과정에서 과연 이 매물대를 돌파를 하면서 압도적으로 비트코인의 시장 점유율, 그러니까 뭐 한 칠십, 팔십 퍼센트까지 오르면서 비트코인만 상승을 할 거냐, 그건 저는 좀 어렵다고 봐요. 결국 비트코인 dominance는 꺾일 거다라고 봅니다. 그럼 시장의 자금이 계속해서 들어오는데 비트코인 dominance가 내려간다. 비트코인의 시장 점유율이 내려간다라는 건 어떻게 해석을 해볼 수가 있을까요? 시장의 자금이 alt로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시장에 들어오는 자금이 alt로 간다. 그럼 비트코인은 어떤 모습을 보여주냐? 힘없는 상승을 하거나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삼 년 동안 비트코인이 십오 케이에서부터 백십 케이까지 상승을 했는데 비트코인 dominance도 같이 올랐잖아요. 그런데 비트코인 dominance가 빠지는 장이 시작이 되면 비트코인이 뭐 다이나믹하게 크게 오르지 않아도, 여러분이 생각하는 뭐 비트코인이 이백 케이 가야 알트불장이 온다, 이게 아니에요. 비트코인이 힘없는 상승 또는 횡보만 보여줘도 알트불장이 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시장의 자금이 들어와야 되고 비트코인 dominance가 내려가는, 그러니까 비트코인의 시장 점유율이 내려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가능성은 높아졌고 시장에 자금이 들어올 가능성은 높아졌는데 비트코인 dominance는 이제 곧 꺾일 가능성이 높아졌다. 그러면 그 자금은 알트코인으로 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알트불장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비트코인이 십오 케이에서부터 백십 케이를 찍었던 그 장과 지금의 장은 다를 거다라는 겁니다. 저는 비트코인 dominance가 꺾이는 장을 생각을 해보고 있는 거예요. 테더 dominance, 이 시장의 현금 비율을 보게 되면 지금 이 상승 추세선 십칠 년도, 이십일 년도, 이십사 년도 전부 이 비트코인이 고점이 찍혔을 땐 이 상승 추세선을 한 번도 하방으로 뚫지 못했습니다.
보면 계속해서 여기서 테더 도미넌스가 반등을 했죠. 이때가 다 하락장이거든요. 여기서 고점이 찍혔고 비트가 고점이 찍혔고 찍혔고 이번 백십 케이도 여기서 찍혔습니다. 제가 여기서 좀 하락의 위험성을 강조를 드렸던 구간이죠. 하지만 이번에는 이 상승 추세선이 깨지는 걸 좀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결국에 이 상승 추세선이 하방으로 깨지면서 시장의 현금 비율이 많이 내려갈 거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아마 이 일 점 팔 퍼센트 구간도 좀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 하지만 여기가 정말 강력한 지지 구간이에요. 그럼 여기가 단기간에 뚫릴까? 저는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렵다고 봐요. 여긴 칠 년 동안 한 번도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는 명확하게 지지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선 현금 비율이 좀 단기간에 오르면서 코인 시장의 조정이 발생을 할 거라고 보는데, 이 칠 년간 한 번도 깨지지 않았던 이 상승 추세선, 이 닿을 때마다 하락장이 왔던 이 추세선이 깨질 만한 재료는 저는 결국에는 금리 인하라고 봅니다. 금리 인하가 되면 시장에 자금이 들어올 거고, 이 칠 년 동안 한 번도 깨지 않았던 상승 추세선이 깨지면서 비트코인 시장의 현금 비율이 많이 내려갈 거고, 그리고 비트코인 도미넌스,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내려갈 가능성이 꽤나 많이 높아졌다. 그러면 그 자금은 어디로 간다? alt로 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알트불장이 올 가능성이 많이 높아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장이 곧 임박을 했다라고 봐요. 이해가 되셨나요? 그러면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내려가는 장에서는 어떤 행동을 하면 안 되냐? alt 숏이죠. alt 숏 포지션. alt 숏 포지션은 어, 정말 비추천합니다. 정말로요. 비트가 제자리에서 횡보만 해도 알트코인이 펌핑을 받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뭐 비트가 왜 가만히 있는데 내가 고점이라고 생각했던 alt가 왜 오르면서 내 숏 포지션을 청산시키는 거냐? alt로 자금이 가기 때문이에요. alt로. 비트에 있는 자금이 alt로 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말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 물론 조정을 받을 수는 있거든요, 알트코인은. 하지만 현물 기준이면 저는 충분히 모아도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뭐 몰빵을 할 만한 자리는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굳이 뭐 여유 시드가 있고 여러분이 내려올 때마다 추매를 할 생각이 있다면, 그리고 스윙으로 가져갈 생각이라면 굳이 지금 정리까지 해야 될까? 뭐 정리까지 하고 다음 바닥을 잡으려고 해야 될까? 저는 그냥 내려올 때마다 수량을 늘리는 게 오히려 더 안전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제 말이 틀리고 비트가 그대로 떡상을 해버릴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내려오면 alt 수량을 늘릴 기회를 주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이번 영상의 결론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까지는 세력이 올렸지만 여기서부터는 개미가 올라타 있기 때문에 저는 결국엔 조정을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이 구간에서는 세력이 수익 실현을 할 것 같다. 그래서 올라도 말아 내릴 거고, 결국에는 백 케이가 깨지면서 하락 추세가 좀 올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니까 조정장이죠. 그 과정에서 만약에 하락을 하면 공포스럽잖아요. 여러분이 봐도 뭐 내려오면 받아야지 라고 생각을 해도 막상 내리면 무서워서 못 받거든요. 이런 하락이 올까봐. 하지만 저는 그럴 가능성은 정말 낮다라고 보고 있고요. 결국에는 지금은 상승 추세장입니다. 상승 추세장이고 제가 보고 있는 건 정말 단기적인 조정이에요. 그래서 만약 제 생각대로 내려간다면, 하락이 발생을 한다면 여러분이 이 상승 추세가 끝났구나, 결국 하락장이 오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기보단 내려오면 다음 상승 추세를 노려봐야겠다. 개미들은 여기서 털렸지만 나는 그 아래에서, 그 아래에서 사겠다. 이런 마인드가 지금은 좀 좋지 않을까 라는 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이해가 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만약 제 관점이 좀 틀리고 그대로 좀 불장이 연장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텔레그램으로 아마 좀 가장 빠르게 전달을 드릴게요. 그땐 좀 아쉽겠지만 다음 상승 추세를 노리는 자리도 저도 좀 찾아보지 않을까 하고요. 네, 제 관점은 이렇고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신 것 같다면 구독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트진이었습니다.